무설정 아파트론으로 천구백만 원 승인되신 분의 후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고객분의 나이는 사십오 세 여성분이셨고요. 현재는 무직이셨습니다. 아파트 명의는 본인 명의시고요. 고객이 가지고 계신 채무는 캐피탈 한 건 천만 원, 카드론 두 건 팔백만 원, 필요한 자금은 천팔백만 원이셨습니다. 자금 사용 목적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캐피탈과 카드론을 대환하여 한 건으로 통합하고 신용점수를 올리고자 함이셨습니다. 상담을 마치고 대출한도 가조회를 도와드렸더니 한도는 이천삼백만 원까지 나오셨고 대출금리는 연 십육 점 구 퍼센트가 나오셨습니다. 고객분과 상담을 마치고 진행 금액은 천구백만 원으로 결정하셨습니다. 상환 기간은 오 년을 선택해 주셨습니다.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, 주민등록 원천본이셨습니다. 다음으로는 최종 결과입니다. 다음날 오전 열 시 서류 제출을 해주셨고 대출 신청서까지 접수를 완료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나서 오후 한 시 정도에 심사자와 통화가 되셨고요. 최종 승인까지 되셨습니다. 오후 두 시 고객분께서 신청하신 천구백만 원이 입금이 되셨습니다. 무설정 아파트론을 상담받고 싶으시다면 전화, 카톡, 문자 중에서 편하신 방법으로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